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대구교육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과 희망, 행복을 가꾸는 대구 행복교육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일찍부터 자신의 끼를 찾고 꿈을 쫓는 학생들이 늘면서 특성화 고등학교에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1,000억 원 유치를 목표로 인재육성 장학재단을 설립합니다. 대구교육청이 고등학생의 교육기회 확대를 위해 진로집중과정 중점학교와 예체능 거점 및 위탁교육기관을 선정했습니다. 제1회 대구 평생학습 박람회가 12월 13일부터 이틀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른 나이에 자신의 끼를 찾고 당당하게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특성화 고등학교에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는 학비가 들지 않는 데다 취업도 잘 되는 등 이 장점이 많다고 하는데요. 김현정 리포터가 특성화고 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대구시 달서구에 있는 상서고등학교입니다. 조리과 학생들이 세계적인 요리사가 되겠다는 꿈을 꾸며 조리 실습에 한창입니다. 오늘의 요리 주제는 크림 스파게티인데요. 팀원들끼리 의논을 통해 개성 있는 스파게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푸실리 면을 이용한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항상 고객님들을 먼저 생각하면서 실습에 임하고 있고, 또 선생님들이 저에게 꼼꼼히 가르쳐 주시면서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그 또한 학생들도 열심히 실습에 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관광과 학생들은 호텔 실습실에서 칵테일 음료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관광과 학생들은 대부분 호텔리어를 꿈꾸는 친구들입니다.
저는 호텔 매니저 되는 게 꿈입니다. 지금 관광과 특성을 살려서 현장 실습을 통해 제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대구시 동구에 있는 조일 로봇고등학교입니다. 학교 이름에 걸맞게 생산 자동화 로봇과와 자동차 로봇과 그리고 이로봇과와 로봇 콘텐츠과 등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이 학교는 지능형 로봇 실험실과 탐사 로봇실, 모바일 콘텐츠실, 그리고 생산 자동화실 등을 갖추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로봇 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면서 심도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학교 때 대구에 로봇 고등학교가 생겼다는 중학교 선생님의 추천으로 이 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제 꿈은 로봇 개발자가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로봇을 만들어서 여러 삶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의 목적은 특정 분야의 인재 양성입니다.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적성에 맞는 교육을 통해 우수한 인재를 키워 좋은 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학교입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개인이 살리고자 하는 적성을 실현시켜주고 더욱더 전문화시켜주는 고등학교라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자신의 적성과 특기를 살려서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꿈과 목표를 실현하기 위하여 많은 학생들이 특성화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는 크게 농생명산업과 공업, 상업정보, 그리고 가사실업계열 총 4가지로 구분됩니다. 특성화고는 모든 학생이 장학금을 받는데요. 학비 걱정 없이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직업교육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또 취업 기회가 많고 일하면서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대구 지역 특성화고는 올 2월 졸업생을 기준으로 삼성전자에 66명이 취업하는 등 대기업에 516명, 한국전력공사 등 공공기관 103명, 한국산업은행 등 금융권에 68명이 취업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끼를 찾고 당당하게 꿈을 쫓는 우리 아이들을 보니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이들의 도전이 헛되지 않도록 발판을 마련해주는 것이 바로 어른들의 몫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대구 행복교육뉴스 김현정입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재단 설립에 나섰습니다. 교육청은 12월 6일 교육계와 지역 원로, 기업가 등이 참여한 가운데 재단법인 대구광역시 인재육성 장학재단 발기인 창립총회를 열었습니다. 재단은 10년간 장학기금 1,000억 원을 유치할 계획인데 교육청이 매년 10억 원씩 100억 원을 출연하고 900억 원은 기부금으로 조성합니다. 조성된 기금은 교육 소외계층 학생 지원과 우수인재 육성 프로그램 운영, 그리고 학교 부적응 학생 지원 사업 등에 쓰이게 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고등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기회를 확대해주기 위해 진로 집중과정 중점학교 4곳과 예체능 거점 및 위탁 교육기관 5곳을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수성고와 매천고는 미술, 신명고는 음악과정을 중점 운영하며 한 학교당 한 개 학급에 30명씩 모두 120명을 모집합니다. 계명대와 영남대, 대구교대 등 예체능 거점교육기관과 위탁교육기관으로 지정된 5곳에서는 단위학교에서 열기 어려운 전문과정을 개설하게 되는데 12개 학급에 270명을 모집합니다. 대구시교육청과 대구시가 공동 주최하는 제1회 대구 평생학습 박람회가 12월 13일부터 이틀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90개 평생학습 관련 기관이 주제관과 배움관, 통합체험관 등 100여 개의 부스를 운영해 세대가 공감하며 함께 배우는 감동을 나눴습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리본아트와 핸드드립 커피, 톨페인팅 등 130여 개의 체험활동을 제공해 관람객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1회 사교육 없는 자녀교육 실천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고등학교 2학년 자녀를 둔 이현주 씨가 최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이 씨는 자녀에게 영어 그림책을 읽어주고 틀린 문제로 수학 오답노트를 만들게 하면서 영어와 수학을 사교육 없이 학습하게 하고 자신이 할 일을 시간에 따라 계획표로 만들어 시간 관리를 하도록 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공모전에 출품된 156편 가운데 최우수상 1편과 우수상 3편, 장려상 10편을 선정해 12월 19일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대구교육의 주요 일정과 행사를 안내해드리는 해피 정보통입니다. 대구 지역 대부분 초등학교가 12월 24일부터 겨울방학에 들어가고 중고등학교도 24일부터 31일 사이 방학에 들어갑니다. 대구시립중앙도서관이 창의 인성 함양과 독서력 향상을 위한 겨울방학 특별 강좌를 엽니다. 이상으로 대구 행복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